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인데 올해 마흔여섯 살 되는 기미생 양띠 사주가 어떤지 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엑소시스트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어, 양띠분들이 여러분들 성격이 대단해요. 보통인 성격이 아니에요. 저희 신딸도 양띠가 있긴 하지만은 지금 여러분들 양띠분들이 되게 많이 좀 힘든 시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올해 흉이 들어왔거든요. 흉살. 근데 흉살이 무조건 들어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흉하다, 안 좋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은 이, 삼월 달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이 금전이 되게 잘 돌았어요. 근데 사월 달 초반에 들어서부터 시작을 해서 잠시 금전이 주춤합니다. 그러기 시작을 하다가 여러분들 사월 달 이제 중순이 넘어가고 나서부터 막혔던 금전들이 술술술술 풀려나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다, 내가 너무 고, 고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번 달에는 금전의 운기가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뭐 저번 달에도 안 풀린 건 아니었었어요. 양띠분들. 하지만은 <clears throat> 흉살이 들어올 때는 여러분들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됩니다. 도둑놈이 있을 수도 있고 신랑의 어 뭐 집안에 도둑을 키울 수도 있는 거고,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하지만은 금전의 운기는 지금 잠시 주춤하지만은 중반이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막혔던 금전들이 여러분들 서서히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갑진년에 들어와서 기미생 나는 우리 양띠 여러분들 마흔여섯 살 돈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원래는 타, 어, 사주에 타고난 재물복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있겠지만은 금전으로 물론 고통을 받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사월달, 이번 달에는 금전의 운기가 돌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걸로 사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문서나 이런 것도 잡을 기회가 있어요. 문서 잡는 거 너무 좋아요. 뭐 아파트를 뭐 경매를 받아서 뭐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땅에 투자를 한다든지 뭐 토지를 뭐 매매를 하신다든지 이런 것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양띠분들 흉살 들어왔다고 해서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흉살은 좀 풀고 넘어가셔라. 그리고 또 선생님들하고 좀 상의를 좀 하셔서 여러분들 뭐 좀 이렇게 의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물복 나쁘지 않습니다. 사월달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자, 직장이나 사업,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들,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들 지금 직장을 때려치우고 사업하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하지만 올해는 사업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직장을 다니시면서 조금 더 주변을 살펴보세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지금은 아이디어를 짜야 될 때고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을 하는 거를, 어, 실행에 옮기지 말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놓고 구상을 해놨다가 좀 시기가 더 좋은 시기가 들어올 때 그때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을 하셔도 늦지를 않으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함부로 움직이실 때가 아닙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근데 잠시 약간 금전, 어, 어, 금전 때문에 머리가 아플 수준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그래도 금전운이 열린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운세가 여러분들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들어올 때는 여러분들 투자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뭐 조그맣게 소형 아파트를 산다든지 이런 거는 나쁘지 않지만은 너무 무리하게 큰 투자를 해서 뭔가 큰 이익을 보려고 하다 보면은 분명히 기미색 나는 양띠분들은 손해를 볼 거, 손해를 볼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렇게 손해를 볼 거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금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기 여러분들 좀 안 좋네요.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연애 운기는 하락을 칩니다. 만약에 부부라면 여러분들 이혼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만나는 연인과 약간 조금 이별을 두고 있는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어, 또 떠나갔던 연인이 또 돌아온다는 거를, 돌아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연애가 들어오면서 또 나가기도 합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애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중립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건강 한번 볼게요. 이제 마흔여섯 살이면 여러분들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될 나이가 됐죠. 자, 지금 여러분들, 어, 조금 신경계통, 이런 쪽으로다가 조금 눈, 뭐 아니면은 뭐 혈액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약간 안 좋은 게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건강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좀 하셔야 되고, 어, 여러분들 그것만 잘 기억하고 넘어가시면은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 무난할 것으로 여러분들 사료가 됩니다. 저 갑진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미생 양띠 마흔여섯 살 여러분들 사월달 운세를 한번 봐드렸습니다. 어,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감사합니다.